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만 옳다 하느니라. 아멘. 1년에 한 번 정도, 우리 한 번 정도 하는 이제 국가에서 해주는 건강검진이 있죠. 여러분 잘 받으십니까? 1년에 한 번 받는데도 어쩔 때는 그냥 그 해를 넘기고 그렇게 하는 적들이 있습니다. 귀찮은 것이죠. 귀찮은 것을 넘어서 우리는 그 건강검진, 진단이라는 것을 좀 두려워하고 또 그렇습니다. 여러분 새벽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오늘이 여러분 2019년 몇 월 며칠이죠? 3월 24일. 2019년 3월 24일에 사십시오. 네? 2019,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2019년 3월 24일을 여러분의 실제 나이로 사세요. 옛날 추억에 파묻혀서 20년 전에 사시지 마시고 또 2000년도에도 사시지 마시고, 우리가 건강검진이나 그런 거 직면할 때 어려운 얘기는 거기 이제 내 건강이 드러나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의사 앞에서 지적을 받기 때문에 그렇죠. 제가 예전에 한참 다이어트 했을 때 엄청 한 20kg 가까이 뺐었었거든요, 옛날에. 지금 빠진 상태, 이 상태는 아니에요. 갔더니 이제는 건강하겠다 했더니 의사 선생님이 그 수치를 딱 보더니 살 좀 빼라고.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가면 피 수치나 이런 엑스레이나 MRI나 그런 것들을 보면서 두려워하죠. 왜냐 그대로 드러나는 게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실제 나이와 실제 몸무게와 실제 건강 상태로 사십시오. 네? 이상형을 아직도 모시고 그렇게 살면은 그 다음에 이제 환상 속에 살고 있게 돼서 해결책이 나오지 않게 되죠. 어떤 유명인이 엄마 이제 어릴 적에 많은 상처를 받고 자랐는데 엄마가 이제 외국에서 영화에서는 이제 아기가 접시를 깨고 오면 이렇게 얘기했대요. 안 다쳤냐고. 안 다쳤냐? 걱정하지 마라. 아, 난 널 사랑한다. Don't worry. I love you. 막 이렇게 되는데 <laughs> 본인이 접시를 깨고 딱 그 엄마가 뭐라 그랬는데 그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다치지 않았냐? Are you okay? 뭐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왜 다 깨버리지 그랬냐? 막 이렇게 왜 그 저거 남겨두냐고 돈이 썩어나냐? 막 이렇게 나오고 이상한 그 또 이제 바닷가 근처에 살았는데 바닷가 근처 거기 영화에서도 아이가 물에 빠졌다가 다시 나오면 괜찮냐고, 괜찮다, 걱정하지 말라고, 난 너 사랑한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왜 살아났냐, 죽어버리지 그랬냐. <laughs> <clears throat> 그 어머니가 이제 우리 부모님도 다 그렇게 많이 못 배우시고 그래서 이제 말씀, 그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그렇게 이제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 어머니가 어느 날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 아들한테, 야, 사람 얼굴로 먹고 사는 거 아니다. 사람 안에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사람 안에 사람이 있어야 된다. 얼굴로 먹고 사는 것 아니다. 겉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 안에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 그런 말을 해주셨다고 그래요. 여러분, 사람 안에 사람이 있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계셔야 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내 안에 두기 싫어하자 그 자유와 아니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온갖 죄악들과 우상들과 그야말로 쉽게 얘기하면 마귀들이 막 들끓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을 몰아내면 이제 내 삶의 주인이 나고 그렇게 살 줄 알았지만 그렇지 않고 죄가 내 삶의 주인이 되고 욕망이 내 삶의 주인이 돼서 그 다음부터 어떤 삶이 펼쳐지는가, 난장판과 아수라장과 그야말로 지옥판이 펼쳐졌다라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영혼에서 마음에서 하나님을 몰아내는 것이 이 땅 가운데 모든 삶의 고통의 시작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진공 상태를 허락하지 않는 것이죠. 텅 빈 상태를 허락하지 않는다. 비움, 말은 멋지는데 여러분 비우고 이런 거 되게 멋지지만 여러분 비워지지 않습니다. 사람은 뭔가를 채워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가짜 신으로 채워지죠. 우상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멋지게 포장하지만 그러나 그거는 우상입니다. 우상. 가짜 신이고 결국엔 내가 만들어낸 신이기 때문에 내 신이고 내가 신이 되는 것이고 결국은 내 욕망이 만들어낸 신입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떠난 자, 하나님을 떠났을 때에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을 우상숭배라고 얘기합니다. 10계명 1계명과 1계명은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 2번, 두 번째가 이제 우상숭배에 대한 것인데 1번에서부터 틀어지면 2번이 당연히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근데 우상숭배라고 하지 않죠. 세상은 자유, 자유요, 마음 내키는 대로 사는 것이고 행복이고 독립적인 삶으로 그렇게 포장을 하지만 그러나 그 안에 하나님이 아닌 것을 몰아내면 우상이 가득 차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우상숭배가 마음 안에서 영혼 안에서 시작이 되지만 거기서 그치지 않는 데에 있습니다. 이게 내적인 문제라든가 아니면 머리의 지식의 문제에 갇혀 있으면은 그냥 그 심리적인 것이고 이렇게 치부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 우상숭배의 문제는 여기에 그치지 않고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공생애 사역을 할 때 그때 율법주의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한테 그렇게 비난한 적이 있습니다. 너희들 제자들은 왜 율법을 지키지 않느냐? 무슨 율법 지키지 않았느냐? 왜 밥 먹기 전에 손 안 닦냐? 그럼 손 안 닦는 게 그 율법이라는 것이 들어가서 그 종교적인 가치가 부여됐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여러분 저기 그 식사하시기 전에 저기 소독 젤을 준비해 줬습니다. 저기. 그러니까 닦으시고, 물론 그냥 드셔도 되는데 저기 혹시라도 깨름직하신 분들은 저거 안 닦으면은 그 신앙이 없는 사람이에요. <laughs> 여기만 들어가지고 또 요 부분만 드시고 또 다른 데 나 신앙이 없어. 막 그렇게 마시고 <laughs> 그땐 그랬어요. 제자들이 손도 안 닦고, 왜냐하면 제자들은 율법에 대해서 그냥 별로 상관없이 지냈던 어부요 뭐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손을 안 닦고 먹자 예수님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아니다. 입으로 들어가면 위장으로 들어가서 뒤로 버려진다. 그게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 아니다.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안에서 밖으로 나오게 되어 있다. 사람의 속에서부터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람에서 나오는 것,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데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더럽게 하는데 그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한다. 속의 문제다. 사람의 문제는 손 씻는 자의 문제 아니다. 속이 문제다. 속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 구조의 문제 아니다. 그럼 구조는 사람이 만든 거죠. 아무리 멋진 구조와 제도를 만들어 보세요. 그 안에서 여러분 사회를 비집고 법을 비집고 반드시 그 위에 서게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속이 문제인데 그 속이 어디서 나와, 마음에서 나와서 어디로 가는가? 다음에 삶을 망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속에 머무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속에서 흘러나오게 되어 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24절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음의 문제에서 끝나지 않고 어떻게 돼요? 몸을 더럽히게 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음 안에 있는 그 더러운 것들이 반드시 사람의 밖으로 나와서 그들의 몸을 욕되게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제시하는 이 불신앙은 마음에서 영혼에서부터 시작돼서 몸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다는, 즉 몸을 소중히 여기지 않게 된다라는 거죠. 그 대표적인 증상이 나와 있어요. 대표적인 증상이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난 자의 대표적인 증상은 우상 숭배와 성적인 타락인데, 왜 성적인 타락이 먼저 나오냐면 성이라는 것은 생명의 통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의 통로. 마치 물로 치면은 수원에 해당하는 거죠. 이 수원을 오염시키면 나머지 모든 것들은 오염되게 되어 있습니다. 수원이기 때문에. 사람은 이 성적인 타락과 부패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모든 고통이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고 가정의 타락뿐만 아니라 가정이 깨어지는 거, 셀 수 없는 고통이 여기서부터 탄생을 하죠. 근데 하나님을 떠나면 마음 안에 서로를 그냥 뭐 업신 여기게 되고, 그래서 타락이 시작이 되는데, 타락이 어떻게 시작되는가? 생명의 통로로 주어진 것을 생명이라는 것을 빼고 오직 쾌락의 통로로만 사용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쾌락의 통로. 하나님이 주신 기쁨이 아니라 생명, 거기에는 인격과 어떤 한 사람의 정신과 영혼이라는 건 싹 사라지고 오직 육체의 쾌락만 남게 됐다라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버린 증상 중에 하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것의 대표적인 것을 나타내 주는데 26절, 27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26절에 제가 읽겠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릴 듯하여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생명의 통로라는 것을 빼고 쾌락만 남는 거의 대표적인 것은 동성애입니다. 여러분, 동성애는 아무리 많이 해도 생명이 잉태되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증상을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것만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여기에서 이것만 얘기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동성애 행위 자체와 그 본질이 하나님을 떠난 모습이지, 물론 우리는 동성애자나 그 모든 어떤 죄악을 범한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지고 의롭게 되고 우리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동성애가 죄가 아닌 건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동성애가 죄가 아니라고 그냥 자연스러운 거라고 받아들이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죄인을 의롭다 하는 거지 죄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죽지는 않았어요. 기억을 하셔야 돼요. 죄를 의롭다고 하기 위해서 죽지 않았어요. 살인이 죄듯이 동성애도 죄고 그 다음에 나온 것들도 다 죄입니다. 왜 여기서 이것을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하고 우상숭배와 성적인 타락, 동성애는 성적인 타락 중에 하나예요. 그 전에 여러분들은 동성애가 아니면 나머지 결혼을 넘어선 모든 타락도 다 마찬가지 동성애랑 똑같은 여러분 동급의 죄입니다. 그거는 동성애보다 덜한 죄 아닙니다. 결혼을 벗어난, 결혼 전, 결혼을 벗어난 모든 성적인 문제는 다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타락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덜 이게 가볍게 생각해주고 그런 건 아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제거하자 이와 같은 것이 몸속에 나타나기 시작했다 하면서 그 다음에 어떻게 일어나는가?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돼서 우상숭배와 성적인 타락부터 시작해서 총체적인 전인적인 타락이 시작이 된다. 그게 여러분 29절부터의 말씀이에요. 29절 말씀, 여러분 이거 그냥 넘어가기 쉬운데 하나하나씩 제가 말씀드릴 때 자기 도망가지 마시고 딴 생각으로 도망가지 마시고 제가 읽어드릴 때 내가 어디에 걸려 있는가를 스스로를 진단을 하세요. 불의, 제가 뜻을 좀 설명드려요. 불의, 하나님의 의와 정면으로 상치되는 가장 근본적인 죄. 여러분, 의리가 있어야지. 그런 거 없어요. 의리는 불의, 조폭끼리 무슨 의리가 있어요. 이미 불인데. 어? 나쁜 짓 하면서 무슨 의리를 찾아요. 의리 자체가. 혹시 히터 켜있네? 좀 더운데 여기는. 껐어요? <laughs> 이쪽도 껐어요? 네. 불의, 추악, 추악은 극단적인 악독함, 사악함을 지닌 성품. 악이 추한 것과 더러운 것이 겹쳐졌죠. 여러분, 사람은 더러운 것과 그것을 보면은 당연히 혐오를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혐오 자체를 빼어버리면은 대단히 무감각하게 만들어버리는데 그건 골라. 추악, 탐욕, 있는데 더 갖고자 하는 것이죠. 악의는 타인, 남의 고통과 고난을 조장하고 즐기는 심성, 남이 안 되는 거 좋아하는 거. 시기는 다 아시죠. 살인, 사람을 살해하는 거. 분쟁, 서로 반목하여 당을 짓고 대립 갈등하는 거. 사기, 지능적으로 남을 속임으로 신의를 배반하는 일체의 행위. 악독, 남을 향해 원한이나 해악을 끼치려는 충동. 수군수군, 남의 귀에 속삭이면서 좋지 않은 루머 만들기를 좋아하고 여기저기 유포하는 자. 다르게 이렇게 번역합니다. 문 뒤에서 귓속말하는 사람. 비방, 악의적으로 남을 나쁘게 이야기하며 그 인격적 존엄을 깎아내리는 것. 등에 칼을 꽂는 사람, 이렇게 번역합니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를 다르게 번역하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 능욕, 남을 능멸하고 모욕하고 오만방자한 것. 교만, 자기보다 남을 낮추어 여기는 것. 자랑, 자기를 높이고 남을 업신여기며 큰 소리로 호언장담하는 것. 악을 도모하는 것. 창의력을 도모해서, 창의력을 동원해서 음모를 꾸미는 것. 부모를 거역하는 것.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는 것. 우매, 지각과 분별력이 없는 어두운 마음. 배약, 약속을 깨는 것. 무정, 다정한 애정이 부재한 냉담한 상태. 무자비, 자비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는 것.
너무 추상적인 것 같은데 모든 죄악들을 다 여기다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기록하고 있지 않고, 그런데 이 로마서는 2000년 전에 기록이 돼 있죠. 근데 지금의 우리가 핸드폰을 켜면은 여러분 여기에서 하나도 벗어나 있지 않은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복사해 놓은 것 같은 그대로 현 시대를 묘사한 것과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왜요? 인간은 내적으로는 발전하지 않았습니다. 인간은 외적으로 기술적으로 많이 발달했지만 그러나 내적으로는 하나도 발달하지 않았어요. 즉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 죄의 문제를 그 어떤 것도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2000년이 지나도 이것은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역시 우리의 현실이고 다른 사람의 현실이 아니라 우리의 현실인 것을 보게 돼요. 위의 것 중에 여러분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는 것 뭐였어요? 제일 그래도 만만하고 이거는 뭐 별 심각하지 않은 것 같은데 뭐였어요? 살인? 어? 살인도 영화나 그런 거에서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뭐 아니죠. 살인은 아직까지 그래도 수근수근 하고 살인하고 동급 같아요? 안 같아요? 비방. 뭐 뒷담화는 뭐 그냥 뭐 임금도 하는 거 아닌가 뭐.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합니까? 사형죄다. 이렇게. 살인이 사형죄냐? 그러냐? 수근수근하는 것도 사형죄다. 비방하는 것도 사형죄다. 부모를 거역하는 것도 살인죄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가볍게 여기면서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얼마든지 그것을 대수롭지 않게 현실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여러분 이것이 엄청난 엄청난 것들이 파생이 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이 이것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가? 32절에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뭐라고 그래요? 사형에 해당된다. 죽을 죄다. 믿으십니까? 안 믿으세요? 하나님이 사형이라 했는데 뭘 애교나 그런 것들이 아니에요. 다 하나님이 그냥 넘어가시지 않는 것이다. 한 번이든 한 가지든 상관없다. 이 21가지 중에 한 가지든 아니면 이 중에서 한 가지 중에 한 번을 행했건 그건 상관없다. 사형일 뿐이다. 하나님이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얘기야. 이런 것이 너희 안에 있으면 목숨 걸고 제거하라, 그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것이 너희 안에 꿈틀거리면 그것이 너를 죽이기 전에 너는 목숨 걸고 그것을 제거해라, 그것을 죽여라 라는 얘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 안에 있는 것이 너한테 나와서 네 삶을 온통 송두리째 다 망가뜨리고 더럽게 할 것이고 인간의 모든 불행이 여기에서 나올 것이다. 이것은 불신자들의 문제 아니다. 불신자들의 문제 아니다. 모든 인간의 문제다. 신자는 이것을 하나님이 그렇게 싫어하시는 죄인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멈추고 하는 것이지, 신자라고 이것을 범한다고 예외가 되는 것 아니다. 삶이 다 망가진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한 군데 찾겠습니다. 뒤에 로마서 뒤에 가면 고린도 전서가 있어요. 고린도 전서 10장에 가면 10장 1절에서 13절까지 보겠습니다. 고린도 전서 10장. 사도 바울이 신자들한테 교회한테 보내는 편지입니다. 1절부터 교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십니다. 홍해 기적을 보고 세례를 받고 반석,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을 경험하고 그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숭배에서 망했다. 우상숭배하지 마라. 교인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출애굽한 구원받은 백성이 우상숭배하는 거예요. 애굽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라 크리스찬들이 우상숭배하는 거라고요. 그리고 뭐라고 그럽니까? 너희들은 음행하지 말아라. 거룩함을 지켜라. 그 얘기하고 세 번째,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원망하지 마라. 불평하지 마라.
이것 때문에 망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결론을 내립니까? 사람이 시험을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무슨 얘기냐? 어쩔 수 없었다는 소리 하지 말아라. 어쩔 수 없어서 하나님이 안 주셨으니까 불평하고 물 안 주니까 불평하는 거죠. 어쩔 수 없어서 하나님이 안 보여가지고 금송아지 만든 거 아니냐. 그런 소리 하지 마라. 그런 소리 하지 말아라. 여기 이 세 가지는 영적으로 우상숭배고 육적으로 성적인 거고 이 정신적으로는 불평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걸려 들어가지 말아라. 그러면 너희들의 삶도 신자라고 하지만 예외 없이 파괴되고 훼손되고 오염되고 이 땅 가운데 신자의 삶을 누리지 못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근데 로마서는 뭐라고 하는가? 문제들, 이방인들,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 이 같은 일을 알고도 하나님이 사형이라는 것을 알고도 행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알고도 행한다. 즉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다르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아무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너희들은 거기에서 벗어나야 된다. 키에르케고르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했어요. 사람이 옳은 것을 듣는 즉시 아는 즉시 행하지 않으면 거기 분열이 일어나는데 분열이 일어나면 어떻게 생각하는가? 진리를 바꾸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통합하려는 본능이 있거든요. 이게 합리성이에요. 이성이라는 거예요. 옳은 것은 내가 알았는데 행해야지만 옳게 되는데 그러기는 싫으니까 이 앞에 거를 바꾸기 시작해요. 그래서 점점 지나서 기억이 희미해지면서 합리화시키고 남 탓을 하면서 점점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 되어가는 거죠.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분열을 일으키게 됩니다. 정말 불신자보다 악한 사람들이 되어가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 들을 때 두렵고 떨림으로 들으셔야 돼요. 말씀 듣고서 행하지 않으면 말씀을 뒤바꾸고 합리화시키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죄도 어떻게 되는가? 그 다음에 이 죄를 자기만 행할 뿐만 아니라 옆에 사람들까지 전파해서 그들에게 옳다 한다 이렇게 얘기하라고 했어요. 무슨 얘기예요? 조장하는 거죠. 옆에 같이 동조 세력을 만드는 거고 동조 세력이 만들어지면 정당화되고 합리화되고 합법화됩니다. 죄가 합법화됩니다. 여러분 실정법으로 인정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인정하는 건 아니에요. 폴 악트마이어가 이 구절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개인적인 죄를 보편화된 사회적 기준치로 삼으려는 욕구. 이렇게 개인적인 죄를 이제 마음 놓고 떳떳하게 행하기 위해서 사회적으로 용인을 받으려는 시도를 하게 된다. 그렇게 해요. 그래서 여러분 해결이 어려워져요. 왜냐하면 직면해야 되거든요. 건강검진 앞에 서야 돼요. 피검사 그냥 받아야 되고 자기 몸무게 그냥 거기다 화이트로 해봤자 소용없어요. 나는 맨날 무슨 한 십몇 킬로 빼가지고 맞지도 않은 옷을 버리지도 않고 사순절 때 옷장 정리합시다. 냉장고랑. 2년 동안 입지 않은 것은 앞으로도 안 입어요.
그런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불편하죠. 근데 성령의 열매가 있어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거에 덧붙여서 몇 가지 더 얘기할 수 있는 진실함, 우정, 소망, 정의, 용기, 단순함, 한결같음, 겸손, 너그러움, 믿음. 여러분, 이런 거 들으면 무슨 생각이 들어요? 유치한 생각이 들죠. 앞에서 읽었던 거 비방, 교만, 자랑, 살인 그런 것을 들어야지 마치 어른이 된 것처럼. 여러분, 텔레비전 같은 거 드라마 나눌 때 15세 이상, 19세 이상 나누잖아요. 19세 이상은 뭐 나와요? 선정적이고 폭력적이고 그런 거 나오잖아요. 근데 여러분, 성인이 돼서 그거 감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마치 우리는 이 앞에서 읽은 로마서의 이 목록들, 악의 목록들이 어른이 된 것 같고 익숙하고 주변에서 맨날 보는 게 이거니까 그게 마치 원래의 것처럼 얘기드리고 성령의 열매나 희락과 자비의 양선, 충성, 온유 이런 거 얘기하면 유치하고 동화 얘기하는 것 같고 익숙하지 않고 그냥 현실을 모르는 사람처럼 취급되는데 거기에서 원래 너희들이 잃어버린 것 아니냐. 잃어버린 것이니까 지키면서 살라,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삶이 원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다. 믿고 소망이 있고 사랑이 있고 너그럽고 진실하고 약속이 주어지고 그런 것이 비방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며 이것이 우리들에게 주어진 삶이다. 이것이 성인의 어른된 삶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뒤바뀌어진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는 몇 번 하다가 안 되니까 그냥 이것이 그렇게 된 것이죠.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을 즐겨 읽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 말씀을 어쩌다가 설교하는데 본문으로 뽑는 사람도 없어요. 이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이 만약에 움츠려들고 도망가고 싶고 딴 생각하고 나는 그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면 그 위험하신 분입니다. 어디에 걸려있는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일부러 다른 생각하고 합리화하고 물타기해서 이거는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하는 그것이 어느 순간 감당할 수 없는 암세포로 다가오게 돼요. 그러니까 이 말씀 앞에 직면해야 돼요. 내 생각과 마음과 삶 가운데 이런 것 요소가 없는가 있으면 반드시 제거해야 돼요. 목숨 걸고 제거해야 돼요. 수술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수술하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이 부분을 수술하셔야 돼요. 입만 열면 불평하고 거짓말하고 생각으로는 음란한 생각하고 맨날 딴 생각하고 그거 하나님 앞에 나가서 수술하셔야 돼요.
인터넷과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인간에 대한 얘기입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고위층이고 연예인이고 돈 많고 유명한데 왜 그런 짓을 할까? 나도 인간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와 같은 똑같은 짓을 할 수 있다는 것에 경각심을 가져. 이거 얘기하자. 그런즉 선 사람은 넘어질까 조심해라. 너는 예외라고 생각하지 말라. 무슨 대가를 치르더라도 하나님이 사형이라고 한 죄 물타지 말고 무슨 대가를 치르더라도 반드시 수술해서 제거해라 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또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너 이거 얘기해. 반드시 그것은 제거해야 돼. 하나님과 양립할 수 없고 너희들의 행복과 양립할 수 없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뭔가 그리고 너 이제 그렇게 살 수 있다. 너 그리스도 안에 있고 네 안에 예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 물리치면서 살 수 있다. 우리는 얼마 하다가 안 되면 자포자기하죠. 나도 잘하고 싶고 이거 안 하고 싶고 뭐 이렇게 살고 싶은데 잘 안 돼서 그렇다. 아니요. 예수님이 이미 승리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이거 가야 됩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이미 모든 것이 합법화되고 다 이렇게 넓은 길로 가는데 잘난 척한다 그러지 않을까? 예수님이 여러분이 가는 길을 인정할 겁니다. 혼자서 가도 예수님이 인정하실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메시지교회 성도 여러분, 기준이 뒤바뀌고 많은 사람들이 그 길로 가고 가득 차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조롱받더라도 그렇게 사는 것이 당연시 되어버린 세상에서 우린 잃어버린 이 가치, 잃어버린 이 진리를 위해서 살도록 여러분 초대받았습니다. 이것이 진실된 삶이요, 진정으로 사는 삶이요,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이요, 신자의 영광인 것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날마다 나아가서 이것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